자, 회원님, 내가 시켰을 때 하지 말고 이제 회원님이 해봐요. 회원님이, 아, 요때 속보하고, 속보에서 빨리 정리해야 돼. 정리해야 돼. 회원님 리듬으로. 자, 회원님이 원할 때 평보하고. 자, 이번에는 한 번만 더 할 건데, 이번에는 조금 더 짧게 가져가 봐요. 구보, 속보, 평보. 구보. 다시 반대 구보 나왔죠? 다시 구보. 짧게 가져가라 그랬어. 짧게. 바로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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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어디, 언제까지 속보할 거야? 언제까지 속보할 거야? 어, 자. 이렇게 한 번만 더. 지금 너무 길어. 항상 속보 타임이 너무 길어요, 회원님. 정지. 바로 나와야 돼. 너무 길어. 속보 나가는 시간이. 그렇죠. 칭찬해주고. 딱 한 번만 더. 속보 타임을 조금만 더 줄여봐요. 구보? 구보가 안 나오잖아, 구보. 그렇지. 속보 타임을 더 줄일 거야. 많이. 어, 어. 네, 한 번만 더. 지금도 약간 끌리는 느낌이 있죠, 회원님? 확실하게 알려줘. 됐고, 다섯 걸음 안에. 바로, 바로. 그렇지. 회원님 원할 때 해야 된다고. 얘가 힘이 빠진다, 이때 해야겠다가 아니하고, 아, 이제 좀 얘가 이제 힘이 좀 빠지는 거야. 그게 아니라고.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 거라고. 어. 딱 한 번만 더. 이번엔 속보 세 걸음이라고 생각하고, 구보, 속보 딱 나오자마자 세 걸음 안에 딱 평보시킨다고 생각해봐요. 평보. 자, 지금 몇 걸음 나왔어요? 속보가. 좀 많이 나왔죠? 그죠? 다시 한 번 더. 세 걸음 안에 시킬 수 있게. 준비를 좀 더 빨리 해야 돼요. 그러니까. 네. 정확한 구보가 안 나오면 안 돼. 정확한 구보가 지금 안 나왔어. 그렇지. 어, 바로. 다리 조이지 말고 일어나려고 하면 안 돼. 다리 조이면서 일어나려고 하면 안 서, 못 서, 말이. 한 번만 더. 딱 한 번만 더 해봐요. 확실하게 시팅으로 딱 잡아야 돼. 자꾸 다리 조이면서 일어나면서 땡기지. 정지. 정지. 와.
아까보다 훨씬 나은데 조금만 더 빨랐으면 좋겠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미리 준비하고 조금 더 미리 생각하고 조금 더 확실하게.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지금. 그렇죠? 조금 더 미리 생각해. 얼마만큼 힘으로 내가 앉아야 될지, 얼마만큼 컨트롤 해야 될지. 와, 바로 확실하게. 응, 다시 한 번만 더. 딱 한 번만 더. 괜찮아요. 꼭 세 걸음을 하자고 하는 게 아니야. 앞으로 가요. 꼭 세 걸음을 하자는 게 아니야. 그만큼 짧게, 짧은 시간 안에 준비를 하자는 거야. 어. 한 번만 더. 자, 이제 조금만 더 작은 힘으로 해볼게요. 이제 말이 아는 것 같아. 조금 더 작은 힘으로 준비해볼 거야. 조금 더 작은 힘으로 알려줄 거고. 다시 한 번 더. 어, 어, 어. 어, 훨씬 나아요. 어, 이렇게 칭찬. 고삐 길게 주고 마무리.